자, 정민이랑 효민이는 어쩔 수 없어요. 이따 쉬는 시간에 마저 하시고.
저요?
네, 소명이랑 더, 더 질문 없어요?
저 있어요.
자, 정민이 했던 거 중에.
어, 선생님?
정민아. 네? 정민아, 어, 이따 쉬는 시간에 하고 둘이.
선생님?
네.
저는요? 했던 거 중에 저는요, 오십 쪽에 오십 쪽에요.
네, 빨리 말해. 네.
십이 번, 아니 십일 번 나와요.
십일 번? 네, 다음.
그리고요. 오십일 쪽에요.
네.
십, 십이 번이요.
십이 번, 이 번?
네.
네.
그리고요. 오십이 쪽에요.
많아.
팔 번이요. 이제 됐어요.
왜 이렇게 많아?
야, 저, 아,
자, 거기까지. 정민이는?
빨리 가, 빨리, 빨리 가.
네? 저요?
정민이는? 네.
음, 어, 저, 뭐, 오십 쪽에
음.
아,
삼 번, 삼,
오십 쪽에 삼 번. 오케이.
괜찮아, 너 샤프야?
끝.
뭐?
볼펜?
자, 이따 볼게요. 효민이 이따가 하고, 이따가 마저 하고.
볼펜 뭐?
네, 어쩔 수 없어요.
피카소?
네, 보세요, 얘들아. 네, 사십구 페이지.
나 이거 한국 거라서 샤프 못 써.
자, 얘들아, 지금 새로운 걸 하는 게 아니잖아. 우리 했던 거 계속 하는 거지.
볼펜 어디 갔지?
아, 장현진, 정신 없어.
네? 아니, 볼펜이 없어. 아니, 내가.
정신이 없어. 네, 사십구 페이지 오 번 보세요. 자, that animal has long legs. 자, 비동사의 일반 동사예요.
이.
비동사야?
아니, 일반 동사.
일반 동사요.
네, am, are, is가 아니잖아요. 그 동물은 가지고 있다. 일반 동사네. 긴 다리를 가지고 있다. 일반 동사일 때, 자, 뭐로 바꾸랬어? 의문문으로 바꾸랬으니까. 자, 의문문 공식 말해주세요. 어떻게? 비동사였으면 그냥 얘 순서 바꾸면 되는데.
의문문은요.
주는 이렇게.
그거는 일 비동사라고요.
아, 밀어서.
네, 밀어줘요. 밀어주고 앞에 뭐?
그
does나 does, did,
Do, does, did 중에 하나. 근데 과거는 아니네.
X.
주어가, 주어 뭐예요? That animal이 뭐예요?
That animal이
나와 너를 뺀 세
어,
제삼자 삼.
번째, 어, 사물 하나네.
does, does,
동물 하나네. do예요, does예요?
does.
does.
Does. 네, does that animal. 자, 얘 올 때 어떻게 돼야 돼?
밀어서 그 아니요,
밀 때 어떻게 해야 돼? has가 그냥 와요?
Has가 have.
have로 바뀌어요.
그렇지. 동사 원형. 네, 이렇게 바꾸면 되잖아. Does, 주어, 동원. 네, 이렇게 오면 되잖아요.
이거 누가 틀렸어요?
그쵸? 자, 그, 그 동물은 긴 다리를 가지고 있니? 입으로 말해봐. Does that animal have long legs? 시작. Does that
Does that
Does anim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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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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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ng legs?
long legs?
long legs?
오케이. 오십 페이지.
자, 삼 번. 이번에는 네. 자, 문장에서 잘못된 데를 뭐, 옳게 바꾸래요. 노란색 가방을 너네 오빠가 가지고 있니? 그러면 주어가 뭐야? 주어가 누구?
뭐야?
응, your brother. 일, 이, 삼 중에 뭐? 나, 너, 세 번째 사람 한 명, do예요?
아니요.
네, 이거 뭐 헷갈릴 게 없는데. 왜? 왜?
어, 너가 해야지.
does로 바꿔야 되죠. 그죠? 주어에 따라서 얘가 결정되지. 그죠? 음. 사 번. 자, 얘는 자, does랑 마이크는 네, 남자 한 명이니까 does 맞게 왔고. 근데 이 뒤에 뭐가 와야 돼? 이 뒤에 뭐가 와야 돼? 뭐가 와야 돼? 동사에?
원래
원형.
네. 자, 내가 여기 평서문 써주세요. 의문문 바뀌기 전에 평서문 써보세요. 마이크라는 남자애는 마이크는 이 셔츠를 좋아한다 써보세요. 의문문 바뀌기 전에 써보라고. 마이크는 셔츠를 좋아한다 써. 마이크 좋아하다 어떻게 써야 돼?
Like, like,
그치. like에 원래? 네, 평서문에는 s가 들어가야 되지. S. 빈칸에다 써보라고. 네. Mike likes this shirt. 그러면 마이크는 이 셔츠를 좋아하니?로 만들어줄 거예요. 자, 밀어. 밀어. does 삼인칭 단수 does 나왔어. 얘가 likes로 그대로 오는 거야?
like,
그치. 뭘 빼줘요?
S.
s를 빼주고 동사 원형 자리다. 네, 오케이. 됐죠? 얘도 발음해봅시다. 마이크는 이 셔츠를 좋아하니? Does Mike like this shirt? 시작. Does Mike
Does Mike like
Like, like
like this shirt?
this shirt?
오케이. 오십일 페이지. 자, 너네 언니는, 동생은 책을 읽니? 자, 잘 모르겠으면 어떻게 하라 그랬지, 얘들아? 네, 일반 문장 만들어보고 의문문으로 바꿔보랬죠. 일반 문장 먼저 만들어보세요. 너네 언니는 your sister. 네, 여자 한 명 읽는다.
read,
S.
Reads 읽는다. 책을. 책을 읽니로 바꿔주세요.
Do
밀고 밀고 S 빼고 앞에 뭐 붙인다?
The
그렇지. 삼인칭 단수니까 Does your sister
the Your
Read.
그렇지. 밀고 밀고 S 빼고.
Books.
네, 쉽잖아요, 얘들아. 십이 번 얘도 얘들아, 의문문 되기 전에 문장 또 써주세요. 형, 너네 형제들은 일찍 일어난다. 어떻게 해야 돼? Your 음.
Your brothers S get up.
Brothers.
get에 어, S 붙여 안 붙여? 붙여 안 붙여?
저- 안 붙여요.
붙여요?
아니요, 아니요,
Get up.
붙이죠.
아니요.
복수잖아요. 네, get up early. 네, 바꿔줍시다. 밀고 밀고 S 뗄 거 없네. 자, 앞에 뭐 붙여야 돼?
The 아, do, do.
Do, does, did 중에 뭐 붙여야 돼요?
Do.
Do지. 네. S, 네, 속, 그, 복수니까. Do your brothers 이렇게 써주면 되잖아요. 일단 똑같은 거 또, 똑같이 똑같이 하고 있지 지금. 네, 틀리면 안 되지. 이제 몇 개라고 했는데. 마지막 오십이 페이지. 자, 사 번 보세요. 사 번. They are my toys. 그것들은 내 장난감들이다. 자, 얘들아, 비동사랑 일반 동사랑 헷갈리면 안 된댔어요. 비동사는 뭐뭐, 뭐뭐이다. M R is 뭐뭐가 아니다. 어, 뭐 붙인댔어 바로?
S I I
비동사 뒤에 바로?
Not.
무슨 돈이야?
Not.
뭔 일반 동사야? 아, 머릿속에서 막 뒤섞였지. 우와, 어떡하냐. 우리 챕터 원이 일반 동사라 지금 비동사가 따로 안 나왔구나.
난 아니에요? 난 아니에요.
자, 나는 학생이에요. 나는 학생이에요.
Do
I am a student.
Student.
난 학생이 아니에요.
I am
I'm not student.
I don't 아니야?
아,
아니죠. am is 쓸 거면 쓰고 일반 동사 쓸 거면 쓰고 뭐뭐이다 아니다는 비동사 써야지. 지금 너네가 뭐라고 했어? 난 학생이 아니야.
I don't I
I am 생각하고 말하자.
네.
복창 생각하고 말하자.
생각하고 말해.
네.
아,
비동사 뒤에 바로 뭐 온다고?
Not.
Not이 온다고요. 나는 예뻐요.
I'm pretty. I
난 예쁘지 않아요.
I am not.
그치.
Pretty.
여기다가 not을 넣어주는 거죠? 그는 파일럿이에요.
파일럿이 아니에요.
He is not.
네, be동사 뒤에 넣어달라고요. 얘 어떻게 해줘 그러면?
돼요? They are
not.
그치, 바로 넣어주면 되지? 줄이면 뭐예요?
Isn't. 아, are.
Are
Aren't. My toys. 자, 그들은 나의 장난감들이니? 어떻게 해줬어? 이거 be동사는 어떻게 해줬어?
S.
밀어줬어? 어떻게 해줬어?
아,
주어 동사를?
바,
네, 심플하게 그냥 바꾸랬잖아요. Are they my toys? 그죠? 자, 마지막 거. 자, stay는 얘들아 be동사예요, 일반 동사예요?
일.
어, am are is가 아닌 건 다 비 일반 동사라고 얘들아. 네. Stay 머무르다 일반 동사. 그러면은 네, 아침에 머무른다. 아침에 우리는 그 집에 머무르지 않아요. 그러면 얘는 stay not으로 하면 돼?
아니, don't.
Stay not 하면 돼?
아니요.
안 돼요. 뭐 붙여야 돼요?
Don't.
그렇지. 어, doesn't 안 돼요?
아니.
네.
왜요?
삼
그치. 복수주어잖아요. 그쵸? They don't, 아, we don't stay home. 자, 그 다음에 의문문은 어떻게 했어?
주어와 동사.
주어와 동사를 바꾸냐?
아니, 아니.
네, 일반 동사니까 밀어주고 밀어주고 앞에 뭐?
Do.
Do. Do we, 우리는 네, 집에 머무르나요? 네, 일단 똑같은 거 계속하고 있죠? 파이팅! 음. 문제가 이렇게 많아.
이거는 옆에 숙제로.
아, 요번에 요번 숙제까지 하면 챕터 이 끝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오십칠 조까지.
그러면 어, 숙제를 오십사에서 오십칠 해오고 오십삼을 지금 하자, 얘들아. 지금 해보세요.
오십사에서 몇 조까지요?
그러니까 오십칠까지.
두 장이요.
네, 오십삼 한 페이지만 지금 해보세요.
그만까지. 아, 옆에
오십삼. 멍 때리지 말고 장윤진.
D O가 아니고 O O처럼 보여. 왜 넌 또 소문자로 쓰시나요? 너도 O O처럼 보여. D랑 O 구분해서 쓰세요. D를 확실하게 써줘. 가리지 말고. 왜 안 해? 소명이도 국어만 해?
어, 과학.
수학도 해?
과학.
다 할 시간이 있어?
네. 매일 월요일.
헐. 빡세군. 빡센 초딩. <laughs> 빨리 하자, 얘들아. 쉬는 시간 안, 안 갖고 싶어요? 아, 빨리 하세요. 응. 응. 주어가 your teachers지. 너, 그 너네 선생님들은 도와줘요? 네. 그들은 도와줘요. 이렇게 돼야 되지. 네, 얘들아, 의문문에 대해서 대답할 때 왜 다 I라고 했어? you로 물어본 게 얘들아, 이번에 you로 물어본 게 아니라 your teachers를 물어본 거잖아. 삼 인칭이잖아, 엄밀히 말하면. 나 아니고 너 아니고 your teachers, 그 사람들 뭘로 받아줘야 돼?
네.
그치, 그들로 받아줘야지, 그들. 왜 나야? you가 아닌데. You랑 your teachers는 달라요. 너랑 너네 선생님들이랑 다르잖아. 그죠? 응. 네, 해석하면서 하세요. 해석하면서. 응. 응. 삼 번에 얘들아, 안경 쓰다 할 때 쓰다가 뭐였지?
Where?
어, wear. 착용하다. 입다, 착용하다, 쓰다.
자, 전부 다 일반 동사가 아닐 수도 있어요. 비동사 섞여 있어요. 잘 보세요. 해석 잘해. 그냥 무조건 do부터 쓰지 말고 비동사 숨어 있다 했어요. 힌트 줬다. 네. 왜 안 해? 너네 개는 검정색을 해? 얘들아, 육 번이 일반 동사 아니에요. 검, 무엇 무엇을 하다. 하다가 아니라 뭐뭐이다는 뭐뭐이다, 있다로 끝나면 am are is를 했잖아. 그지? 육 번 다시 쓰세요. 앞에를 고쳐야지, 이 사람아. do를 고치라고. 일반 동사 아니니까 am are is 중에 하나라고. Black을 검정색을 뭐뭐 하는 게 아니잖아. 검정색 이다, 있다. 응. Your dog 몇 마리? 한 마리. 한 마리면 am are is 중에 뭘까요? 오빠, 나 방금 말했잖아. 검정색을 하는 게 아니고 검정색인이지. Your dogs do black이야? 검정색을 하긴 뭘 해. 검정색 이다 그랬잖아. 이다면 am are is 중에 하나라고. Do 아니고 일반 동사 아니고 am are is 비동사라고. 방금 설명했잖아. 진짜. 아, 이 오빠들 진짜.
이슈. Are you sure?
네, 얘들아 비동사랑 잘 구분하세요.
어.
아, 괜찮아.
<laughs> 아니, 틀린 것 같아.
자, 딱 이 분만 더 줄게요. 구 번 참고로 얘들아 구 번도 일반 동사 아니고 비동사예요.
응,
자, 나는 한국에서 왔다. 어떻게? I am from Korea 이렇게 하지. 그들은 한국에서 왔다. They are from Korea.
I
힌트 줬어요. 음.
너 왜 답을 말해?
이런.
너무 오래 걸리는데. 오 번까지 맞추고 육 번부터는 숙제로 해오세요. 네, 맞추자. 시간이 너무 없다.
아,
자, 이 번. 네, 소명이 이 번.
아, 아니요?
응? do예요, does예요? 주어가 뭔데? Teachers 여러 명이니까 네, do죠.
Do 아니에요.
Do your teachers help you?
Do your teachers have you?
옳지. 다음에 삼 번.
They, they, 아니.
삼 번 정민이. 주어가 누구예요? You and your mom이지.
Do
네, 너와 너네 엄마 몇 명?
선생님, 그 yes 답이 do 해요.
두 명. 네? 이거.
아, yes 아래 yes.
어? 아, 뒤에 앞에 뒤에 뭐가 있구나.
저 다 할게요.
Yes, 뭐, 뭐나 돼요?
Yes, they, they do.
그치. 넌 선생님들은 그들로 받아줘야 되죠. 그분들은 they.
Do.
네, do. 삼 번은요?
Do you
Do you and your mom. 주어가 두 명.
wear
옳지. Wear glasses. No. 뭐로 대답해야 될까, 얘들아?
we
그치, we지. 너와 너네 엄마. 어, 그러면 나, 상대방 입장에서는 나와 엄마니까 우리잖아요. We don't가 돼야 되지.
Don't.
오케이. 사 번 효민이.
The
옳지.
the
집이 한 개니까 does죠.
Does the house have a
House. 옳지. Have swimming pool. No.
No.
주어. 그 집은 그 집을 대체해주면 뭐예요? 그거.
E
그거.
It.
It
it이죠. 네. 집을 다른 말로 하면 그것이죠. It.
Do. 아, does does does.
야, does로 물어봤는데 어떻게 don't가 되냐. 네, doesn't죠. No, it doesn't. 오 번이요.
오 번.
정민이.
네?
제 또예요?
안 했어.
응?
제가 했어요.
했는데
조정민 했어요.
했어?
삼 번.
조정민 했어요.
어, 유정이. She니까 do예요, does예요? Does죠. Does she like? 그녀는 해산물을 좋아하나요? Yes, she does로 하면 되죠.
아, 잘못했어요.
네, 뒤에 다섯 문제 마저 풀어오고 뒤에 챕터 이 끝까지 해오세요.